사랑이 설렘으로만 가득했던 시절이 지나고 이제는 신뢰가 더욱 소중해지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감정의 온도가 조금은 낮아졌지만 그만큼 더 따뜻하고 깊은 관계를 원하게 되는 시기죠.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 코칭을 해온 정미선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50대 이후 여성이 진심으로 기대하는 이성 간의 관계 유형 4가지를 중심으로 진짜 함께 있고 싶은 남자의 조건을 이야기해드립니다. 말보다 행동, 소유보다 여운. 마음이 먼저 닿는 관계가 궁금하셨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1. 만나면 편안하고 헤어지면 생각나는 사람. 중년의 연애는 편안함과 여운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걷는 줄타기 같습니다. 젊은 시절처럼 뜨겁게 타오르지는 않지만 이상하게도 그 사람을 떠올리면 입꼬리가 올라가죠. 함께 있는 동안은 마음이 느긋하고 안정되는데 막상 헤어지고 나면 괜히 허전해지는 사람. 그게 바로 중년 여성이 진심으로 원하는 관계 유형 중 하나입니다. 서울에 사는 53세 윤 여사님은 최근 이혼 후 오랜만에 소개팅을 했다고 합니다. 상대는 특별히 잘생긴 것도 아니고 재력가도 아니었지만 그의 눈빛과 말투가 묘하게 편안했다고 해요. 식사 자리 내내 쉴 새 없이 대화를 나눈 것도 아닌데 어쩐지 가슴 한켠이 따뜻해졌다고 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외모나 조건보다 내가 나다워질 수 있는 시간을 더 귀하게 여깁니다. 억지로 웃지 않아도 되고 애써 잘 보이려 하지 않아도 되는 그 편안함. 그런 사람 앞에서만 나도 모르게 마음이 열리게 되죠. 그렇다고 이 관계가 무덤처럼 조용하다는 건 아닙니다. 헤어진 뒤 문득문득 그의 냄새가 떠오르고 그의 손길이 그리워지고 어떤 날엔 그냥 보고 싶다는 말 한마디가 입 밖으로 새어나오는 그런 감정의 여운이 길게 남는 관계. 이런 남자는 대체 어떤 매력을 가진 걸까요? 결국 여자는 내 감정을 소란스럽게 만들지 않으면서도 깊은 파장을 주는 사람에게 끌리게 됩니다. 편안함이 곧 매력이고 그 여운이 곧 설렘이 되는 거죠. 여러분은 그런 사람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 2. 함께 있어도 침묵이 어색하지 않은 관계. 나이가 들수록 대화보다 더 중요해지는 건 침묵을 함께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젊을 땐 대화가 끊기면 어색해서 안절부절 못하지만 중년의 연애는 꼭 말을 하지 않아도 통하는 그 순간들이 훨씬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경기도에 사는 56세 이 씨는 주말마다 만나 커피를 마시는 남자가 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친구처럼 익숙하지만 동시에 연인처럼 설레는 사이죠. 처음엔 대화가 끊기면 불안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그저 창밖을 같이 바라보는 시간도 소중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말이 없는데도 마음은 더 가까워지는 그런 느낌. 이런 침묵은 단순한 정적이 아닙니다.
심리학에서는 안전한 관계에서만 가능하다고 말하죠. 왜냐하면 침묵을 허락한다는 건 상대의 존재 자체를 믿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침묵 속에는 성적인 긴장감도 함께 흐릅니다. 말없이 스친 눈빛, 가볍게 마주친 손끝, 말로 표현되지 않아서 더 강렬하게 느껴지는 감정. 오히려 그런 순간들이 말보다 더 야릇하게 다가올 때도 있죠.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의 속을 들여다보는 듯한 시간. 그건 단지 익숙함이 아니라 깊은 이해와 감정의 교감에서 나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혹시 여러분 곁에도 그런 침묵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3. 내 감정을 무시하지 않는 공감형 남자. 나이가 들수록 여자는 더 이상 멋있는 남자보다는 내 감정을 다치지 않게 안아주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무심한 듯 툭툭 내뱉는 말, 아무렇지 않게 넘기는 표정들. 이제는 그런 상처에 다시 노출되고 싶지 않은 겁니다. 대구에 사는 50세 장 씨는 몇 달 전부터 어떤 남성과 교류 중입니다. 어느 날 기분이 가라앉아 말을 아끼고 있자 그 남자가 조용히 말하더랍니다. 오늘은 무슨 일 있었어요? 그냥 말 안 해도 괜찮아요. 옆에 있을게요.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고 해요. 이해하려고 애쓰는 그 태도 하나가 오랜만에 그녀의 마음을 움직인 겁니다. 여자에게 진짜 매력적인 남자는 내가 화났을 때 이유를 묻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화가 난 걸 알아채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무시하지 않고 온전히 느끼게 해주는 사람이죠. 그건 단순한 배려와는 다릅니다. 공감은 같이 느끼는 것이기에 더 깊은 에너지로 전달됩니다. 특히 중년의 감정은 복잡하고 얽혀 있어서 그걸 알아차리고 기다려줄 줄 아는 남자는 단순히 좋은 남자가 아니라 머무르고 싶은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이렇게 공감받은 기억이 있으신가요? 4. 경제력보다 생활력이 매력인 이유. 한때는 연봉, 직함, 외제차가 남자의 매력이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50대 이후 여자가 진짜 끌리는 남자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생활력 있는 남자. 돈을 많이 벌지는 않아도 일상에 능하고 스스로를 잘 돌보는 사람 말이죠. 인천에 사는 54세 박 여사님은 요즘 한 남자에게 빠졌습니다. 그는 혼자서 요리도 잘하고 셔츠 다리는 솜씨도 능숙했죠. 한 번은 여행 중 박 여사님이 몸살이 났을 때 그가 묵묵히 죽을 끓이고 물수건을 데워주며 옆에 있어줬다고 해요. 그 순간 평소엔 못 느끼던 진짜 남자의 생활 매력에 빠져버렸다고 합니다. 생활력은 단순히 살림을 잘한다는 걸 넘어서 상대를 편하게 해줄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관계의 안정감으로 이어지죠. 또한 이런 생활력은 은근한 성적 매력과도 연결됩니다. 자신의 몸과 삶을 잘 다루는 사람은 상대의 몸과 감정에도 섬세하게 다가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의 손길 하나 말투 하나에 생활의 노련함이 묻어있다면 여자들은 그 안에서 이상한 설렘을 느낍니다. 이제는 돈보다 함께 살 수 있는 사람인가를 보게 되는 나이. 생활력은 단지 현실적인 매력이 아니라 감정적인 안정감을 주는 큰 무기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남자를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 5. 성관계보다 더 깊은 교감을 아는 남자. 중년이 된 후 성관계는 단순한 육체의 접촉이 아니라 감정의 교류, 신뢰의 연장선으로 이어지는 행위가 됩니다. 그래서 여자는 침대 위에서만 뜨거운 남자가 아니라 침대 밖에서 감정을 섬세히 다룰 줄 아는 남자에게 더 끌리게 되죠. 서울에 사는 52세 김 씨는 어느 날 소개로 만난 남자에게 놀라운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 손을 잡을 때부터 그의 손길에는 욕망보다 존중이 담겨 있었고, 입을 맞출 때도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분위기를 이끌어갔다고 해요. 그 순간 단지 육체가 아니라 마음까지 함께 끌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여자는 관계 속에서 진짜 섹시함을 느끼는 순간이 따로 있습니다. 옷을 벗기기보다 마음을 열어주는 태도, 몸을 만지기보다 감정을 이해해주는 시선. 이런 섬세한 교감이 쌓일 때 비로소 여자는 자신을 온전히 맡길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남자일수록 실제 관계에서도 더 깊은 만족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상대의 속도, 감정, 분위기를 먼저 읽고 서로가 진심으로 연결되길 원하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어떤 성관계가 더 기억에 남으시나요? 뜨겁기만 했던 밤 아니면 마음이 먼저 녹았던 그 순간? 6. 내가 우는 날 말없이 옆에 있어주는 사람. 살다 보면 이유 없이 눈물이 흐르는 날이 있습니다. 그 눈물이 설명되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이 곁에 있다면 그 순간이 바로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을 주죠. 부산에 사는 60세 최 여사님은 가끔 감정이 북받쳐 혼자 눈물을 쏟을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예전엔 그런 날 남편이 또 왜 그래라며 피곤한 표정을 지었지만 지금 교류 중인 남성은 아무 말 없이 손을 잡아주고 등을 쓰다듬어 준다고 해요. 그 따뜻한 침묵이 어떤 말보다 더 큰 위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자에게는 감정을 해석해주는 사람보다 그 감정을 허락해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말없이 옆에 있어주는 그 침묵이 때로는 세상의 어떤 조언보다도 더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리고 이런 남자에게는 은근한 성적 끌림도 생깁니다.
그가 주는 감정적 안정감 속에서 여자는 자신을 드러내는데 두려움이 없어지고 그로 인해 더 깊은 감정적, 육체적 연결이 가능해지죠. 말하지 않아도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 울고 있을 때 괜찮다는 말 없이 그저 곁을 지켜주는 사람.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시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울고 있을 때 말없이 곁에 있어준 사람이 있었나요? 7. 싸우더라도 매듭을 지을 줄 아는 관계. 갈등은 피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싸움이 아니라 싸운 후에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죠. 특히 중년 이후의 연애에선 감정의 매듭을 잘 짓는 사람이 오히려 더 큰 매력을 발산합니다. 전남에 사는 55세 이모 씨는 연인과의 갈등으로 하루 종일 연락을 끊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 그 남자가 직접 만든 도시락과 짧은 쪽지를 들고 찾아왔다고 해요. 서운하게 해서 미안해. 그래도 난 내가 좋다. 그 한 문장에 마음이 풀렸다고 했습니다. 중년의 여성은 사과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 감정이 중요하게 여겨졌다는 것에는 민감하게 반응하죠. 미안하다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진심. 그게 진짜 매듭을 지을 줄 아는 사람의 방식입니다. 이런 남자는 성적인 면에서도 배려가 깊습니다. 관계 중에도 내 표정을 살피고 감정에 따라 스킨십의 속도나 깊이를 조절할 줄 아는 섬세함. 그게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고 몸마저 편안하게 만들어주죠. 관계는 잘 싸우는 법보다 잘 풀 수 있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그 사람과는 어떤 싸움도 결국은 더 단단한 사이로 이어진다면 그건 이미 귀한 인연이 아닐까요? 8. 소유하려 하지 않고 기다려주는 남자. 중년 여성에게 가장 숨막히는 관계는 어디야, 왜 연락 안 해? 로 시작되는 감시형 사랑입니다. 그보다는 내 자리를 인정해주고 조용히 기다려주는 남자가 훨씬 더 깊은 매력을 주죠. 대전의 58세 한 여사님은 바쁜 일정 때문에 자주 연락을 못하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예전엔 그것 때문에 오해도 많았지만 지금 만나는 남성은 천천히 해. 난 여기 있을게. 라고 말해준다고 해요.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이 사르르 녹았다고 하더군요. 기다려주는 사랑은 집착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뜨거운 신뢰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여자는 훨씬 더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게 되죠. 이런 남자는 스킨십에서도 조급하지 않습니다. 손끝 하나 시선 하나로도 마음을 전할 줄 알고 타이밍을 기다릴 줄 아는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와의 스킨십은 더 짜릿하고 깊은 여운을 남기게 되죠. 사랑은 함께 있는 시간보다 떨어져 있을 때의 마음에서 더 잘 드러납니다. 소유하지 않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그런 남자는 중년 여성에게 있어 가장 매혹적인 존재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기다림의 따뜻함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9. 자주 보지 않아도 늘 같이 있는 느낌. 중년의 사랑은 꼭 자주 만나야만 깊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자주 보지 않아도 늘 같이 있는 듯한 느낌. 그 감정이 주는 안정감이 훨씬 더 짙게 남죠. 서울에 사는 59세 김 씨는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밖에 보지 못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남자를 생각하면 늘 곁에 있는 것처럼 따뜻해진다고 합니다. 그는 매일 아침 잘 자요라는 짧은 메시지 하나라도 잊지 않았고 김 씨가 좋아하는 음악, 자주 가는 카페도 조용히 기억해 두었다가 어느 날 불쑥 그런 이야기를 꺼내곤 했다고 해요. 같이 있진 않아도 늘 당신 곁에 있어요 라는 마음이 전해졌던 거죠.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무리하지 않습니다. 굳이 애쓰지 않아도 되고 가끔 연락이 늦어도 서운함보다 배려가 먼저 느껴지죠. 그건 그 사람이 나를 믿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하고 무조건적인 관심보다 더 큰 감정의 연결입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는 성적인 면에서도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 자주 만나지 않기 때문에 서로의 존재가 더욱 특별해지고 그만큼 스킨십도 더 긴장감 있고 더 절실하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와의 만남은 늘 첫날 밤 같은 설렘을 주기도 하죠. 늘 붙어 있지 않아도 마음은 함께 있는 것, 그게 바로 중년 여성이 원하는 진짜 함께함 아닐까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사람 마음속에 한 명쯤은 있지 않으신가요? 10. 말보다 일상으로 진심을 보여주는 사람. 말로는 누구나 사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년 여성을 감동시키는 건 그 말보다 일상에서 드러나는 진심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50세 박 여사님은 언젠가 감기 기운으로 몸이 축 처져 있던 날 한 남성이 조용히 따뜻한 생강차를 건넨 적이 있다고 합니다. 별것 아닌 행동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짧은 순간에 이 사람이 날 진짜 아끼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중년이 되면 말은 점점 신뢰를 잃고 행동은 점점 그 사람의 전부가 됩니다. 말보다 더 진한 건 하루 끝에 묻는 오늘 하루 어땠어요? 한마디, 차 안에서 조용히 채워주는 핸드크림 하나, 우산 하나 더 챙겨놓는 사소한 배려들입니다. 이런 남자와의 관계는 감정의 기복이 적고 지속적으로 따뜻함이 유지됩니다. 그리고 그런 안정된 감정 안에서는 여자의 성적 감정도 자연스럽게 열리게 되죠. 섹스를 강요하지 않아도 서로의 눈빛만으로 분위기가 무르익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결국 사랑은 말로 설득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하는 것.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그의 손끝, 눈빛, 작은 움직임에서 진심이 묻어나는 남자야말로 중년 여성이 가장 오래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진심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중년 이후의 사랑은 뜨거움보다 깊이 있고 소유보다 여운이 남는 관계를 더 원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10가지 관계 유형, 어쩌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한 번쯤 그려본 이상형일지도 모릅니다. 편안하면서도 자꾸 떠오르는 사람, 말하지 않아도 통하고 몸이 아니라 마음으로 먼저 만나는 관계. 그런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여전히 설렘을 안겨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심은 말보다 일상 속에 숨어 있고 존중은 가장 강력한 끌림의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바라는 사랑은 거창한 게 아니라 내 감정을 다치지 않게 지켜주는 따뜻한 배려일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관계가 가장 마음에 남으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